안녕하세요, 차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제발 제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상범 쿠작 이벤트가 끝났는데요. 어찌저찌 해서 뇌신 캐릭의 발모가지 보호대 한 개는 그냥 구매를 해버렸고, 법사 캐릭은 두건, 손모가지, 어깨 보호대를 장비보따리에서 얻어놓은 상태입니다. 이 컬렉션 아이템을 사고 팔았을 때는 큰 이득을 본 건 없지만 어쨌든 저에게는 지금 두 가지의 선택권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 현상범의 쿠작의 컬렉션을 5짜리로 강화를 해서 뇌신 캐릭의 컬렉션을 받느냐, 아니면 그대로 거래소를 통해 수익을 남기느냐, 이 정도로 볼 수는 있을 텐데 5짜리를 따로 가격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젤이 생기게 되면 세트로 해서 한꺼번에 올려볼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컬렉션 장비가 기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과금하시는 큰 형님들이 데미지 1이라도 올리려고 과금력을 보여주시면 아마 저에게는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대충 장비 한 개당 2,000, 3,000이라고 하면은 최소 8,000에서 12,000 정도 되는 건데, 그럼 지금 가지고 있는 다이아에 조금 더 보태게 되면 망이랑 신유방 정도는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빨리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쓸모없는 이야기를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는 와중에 과금 얘기가 나왔으니까 과금 얘기나 해볼게요. 저는 이 리니지라는 게임을 초등학교 때부터 알게 돼서 시작은 하게 됐는데, 그때는 돈도 별로 없었고 인터넷도 전화선 연결하는 무슨 모뎀인가 해가지고 인터넷을 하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집에 컴퓨터도 없는 집안도 많았었고, 있다 하더라도 인터넷이 되는 집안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리니지 처음 했을 때는 계정을 만들었을 때 처음에는 한 3일 동안은 무료 접속해가지고 게임을 즐길 수 있었고, 가이드북을 서점 같은 데서 사게 되면은 세간에 15일치 게임 쿠폰을 얻어가지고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 15,000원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저에게는 초등학생 치고는 많은 돈이었지만은 그 정도의 돈은 뭐 있었습니다. 괜히 쓰기에는 아깝고 그냥 지나가는 게임이었기 때문에 그때는 오락실을 다니는 게 오히려 더 행복했던 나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한참 지나서 대학생 때 친구 하나가 꼬셔가지고 같이 게임을 하게 되었고, 테스트 서버를 전전하다가 본 서버로 와가지고 혈원들한테 아데나 같은 것도 좀 사고, 그러다가 가장 기억이 남는 현질이라고는 바로 12년 전에 있었던 신묘년이었기 때문에 신묘년의 아이템을 사버렸습니다. 아직도 기억이 남네요. 그렇게 혈레이드를 통해서 얻은 보수나 아데나를 모아가지고 그 아데나로 당시 요정 캐릭이었는데 신묘의 활을 하나하나 인챈트를 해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했던 게 아마도 제가 피니지를 하면서 했던 소소한 과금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과금이라고 하기에도 부끄럽기도 한데요. 그렇게 해서 대학교나 군생활이 끝나고 나서 일적인 문제로 제가 해외로 나가게 되면서 장비를 정리하고 보니 200만원 가까이 제 주머니 속으로 다시 돌아왔던 것 같아요. 뭔가 돈을 크게 쓰지도 벌지도 않고 그냥 게임을 무료로 잘 즐긴 정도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때 게임하면서 만났던 사람들이랑 간간히 연락도 하면서 지내긴 했었는데 지금은 1년에 한 번이나 아니면 몇 해가 지나야 간간히 연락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 즐거운 때가 아직도 눈앞에서 아른거리기도 하네요. 벌써 십몇 년이 지났으니까요. 지금의 혈원이랑도 단체 톡방에서 인원은 적지만 소소하게나 대화도 하고 정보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데스나이트 01 서버를 하시는 형님들 중에 혈을 찾고 계신 분들은 7빛깔 무지개 혈가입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주 헬레이드 헬 발로까지 진행하고요. 레이드 열쇠 여신 분이 희귀 아이템부터 코인까지 드시게 되고 잡템들은 혈원들과 같이 나눠먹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그러고 보니까 리니지 M에서는 피니지 때 테스트 서버에서 같이 게임했던 혈원들이랑 시작은 같이 했는데 어쩌다가 뿔뿔이 헤어지게 되었고, 처음에는 캔라우의 10 서버를 하다가 지금의 서버인 데스나이트 01 서버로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캔라우의 서버를 선택한 것은 딱히 선택한 이유는 없었고 같이 게임을 시작한 사람들과 이야기해서 선택한 것이었지만 데스나이트 01 서버랑도 나눠지게 되었고 헬라 서버를 이용을 하다가 결국에는 서버 이전 과금이 나와서 데스나이트 01 서버로 오게 되어서 정착하게 되었죠. 그러다가 각자 생활이 바빠져서인지 접속도 잦아지고 연락도 안 하게 되고 그 사이에 서버 이전 서로가 가고 저 혼자만 데스 서버에 남게 되었는데요. 나인 형님들 같은 경우는 쟁을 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서버를 많이 이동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저랑은 상관없는 거고, 오늘은 피니지 때부터 리니지 M까지 디테일하게는 아니지만 소소하게나마 제 스토리를 말씀드려봤는데요. 시청해주시는 형님들이 서버 이전을 하게 된 이유, 아니면 특정 서버를 선택하신 이유와 특별한 스토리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